정말 요즘에는 세상이 정신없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급격한 변화는 대략 삼십 년 전에 시작된 것 같은데, 즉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인터넷이라는 엄청난 게 세상에 등장하면서 이제 세상은 인터넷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전 세계는 온라인으로 하나로 연결되며 너무도 많은 게 바뀌어 버렸고, 그러다가 또 갑자기 핸드폰이라는 물건이 등장해 버리면서 사람들은 더 이상 동전을 넣는 공중전화를 사용하지 않고 각자 손에 쏙 들어오는 휴대용 전화기를 가지고 다니며 아무 때나 또 누구하고나 통화를 할 수 있는 초연결 시대가 도래해 버렸는데, 지금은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냐고 말할 수도 있는데, 이 휴대폰이라는 건 당시로서는 정말 신세계처럼 느껴졌던 정말 대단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우리 욕심쟁이 잡스옹께서는 그 인터넷과 핸드폰, 거기다가 컴퓨터까지 몽땅 다 합해버린 스마트폰이라는 물건을 깜짝 들고 나와버리면서 말하자면 전 세계 디지털 세상을 하나로 통합해버리며 인터넷이 처음 등장했을 때 이상으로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잠재적으로 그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훨씬 능가하는 엄청난 변화가 또 한 번 등장해버렸습니다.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물론 이 인공지능이라는 것에 대해 우리가 들어온 것이 거진 십 년도 훨씬 넘어가지만 실제로는 다들 그걸 무슨 먼 미래에서나 보게 될 공상과학 수준의 이야기로만 치부해 왔는데, 그 먼 미래가 바로 작년 겨울부터 이미 시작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인류는 본격적인 인공지능 시대에 돌입하게 되었고, 그 시작이 바로 챗-지피티의 등장입니다. 이 챗-지피티에 대해 이미 잘 아시는 분들이 매우 많으시겠지만 아주 짧게 소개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이건 오픈 에이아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언어 기반 인공지능 프로그램인데, 다른 회사의 인공지능 프로젝트와의 가장 큰 차이는 이 오픈 에이아이라는 회사는 일론 머스크의 경고처럼, 그리고 영화 터미네이터에 나오는 그 스카이넷 시나리오처럼 곧 인간의 능력을 아득히 초월해버리는 초강 인공지능이 등장하여 인간의 삶을 위협하는 그런 시기를 대비하기 위해 시작된, 말하자면 인류의 보호를 위해 설립된 선한 조직이라는 뜻입니다. 일단 최소한 현재까지는, 그리고 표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 사회에서 빠졌지만, 그래서 일론 머스크도 그 초창기 핵심 투자자 중 한 명이었고, 무엇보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무려 십억 달러라는 돈을 투자하며 키운 회사로 작년 말 챗-지피티의 런칭이 너무도 성공적이다 보니 마이크로소프트는 즉시 그 열 배인 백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한 상황입니다. 챗-지피티는 아주 쉽게 설명해서 그냥 엄청나게 똑똑한 비서입니다. 뭐든 물어보면 그 즉시 최고의 대답을 돌려주고, 그게 보고서든 에세이든 아니면 노래 가사든 또는 시나 컴퓨터 프로그래밍 코딩을 지시해도 즉시 답을 내어주는 일종의 알라딘의 요술램프 같은 것이어서, 그래서 대략 앞으로 길어도 이, 삼 년 정도만 되어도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구글이나 네이버로 검색을 하지 않고 모두 챗-지피티를 통해 검색을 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을 정도로 정말로 엄청난 게임 체인저입니다. 챗-GPT 관련 가장 특별한 점이자 큰 강점은 바로 자연어 활용, 즉 그냥 일반 사람과 대화를 하는 것과 구분할 수 없는 수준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의 이름도 챗-지피티입니다. 뒤에 붙어있는 지피티라는 영어는 풀어 이해하자면 사전에 학습된 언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답변을 생성해주는 프로그램이다. 뭐 대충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다들 이 챗-지피티에 관심이 너무 많다 보니 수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많은 일반인들조차도 엄청나게 많은 관련 글과 영상을 내놓으며 이 챗-지피티에 대해 이야기를 쏟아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이 주제 관련 가장 적합한 최고 전문가로 꼽을 수 있는 분들 중 한 명이 바로 카이스트의 뇌과학자이자 인공지능 연구가인 김대식 교수입니다. 김대식 교수의 특징은 그의 접근 방식이 매우 유연하며 레퍼런스의 범위가 엄청나게 넓다는 점입니다. 즉 단지 과학자의 입장에서 기술적인 부분으로만 주제에 접근하는 것을 넘어 역사와 철학과 같은 인문학적 해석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주제를 다룬다는 점입니다. 그는 특이하게도 이 챗-지피티에 대해 단순히 소개를 하는 책을 쓴 것이 아닌 다양한 주제에 대해 아예 이 챗-지피티와 대화를 나눈 것을 기록하여 그걸 정리해 한 권의 책으로 출간했습니다. 김대식 교수다운 매우 창의적이고 도발적인 방식인데 그 대화들 중 가장 흥미로운 주제들을 뽑아 여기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김대식 교수는 인공지능에게 질문하기에는 솔직히 조금 난이도가 높은 매우 어려운 주제들에 대해 질문을 했는데, 예를 들면 사랑이란 무엇인가, 정의란 무엇인가, 또는 과연 신은 존재하는가, 그리고 앞으로 우리 인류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와 같은 주제들, 어떻게 보면 저 역시 인공지능에게 질문하고 싶은 그런 주제들에 대해 질문을 했는데, 예를 들면 사랑에 대해 한 질문에 대해서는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 인체가 경험하는 각종 호르몬적 변화들, 그리고 감정적 변화들에 대한 방대한 의학적 지식들, 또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시작해서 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해석되고 이해되었는지에 대한 역사적 기록에 더해 우리 사회에서 사랑이라는 개념이 이해되고 있는 거의 모든 부분을 아주 잘 정리해서 답변해 주고는 있지만, 그런 부분을 넘어 우리가 보통 아주 훌륭한 사랑시를 읽을 때 느끼게 되는 감동이나 깨달음과 같은 사랑의 그 오묘하고도 신비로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 있는 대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신이나 죽음에 대한 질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챗-지피티라는 녀석은 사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문서를 전부 다 몽땅 외우고 있는 괴물로, 말하자면 거의 매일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하여 아주 공부를 많이 한 학생처럼 인류 역사에서 신 또는 죽음에 대해 고대 그리스 시대 또는 초기 유대교 시대부터 거슬러 올라오며 르네상스 시대에는 그 개념들이 어떻게 바뀌었고 또 기독교와 불교에서는 각각 죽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며 그게 과거 이집트에서 믿고 있던 사후 세계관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등 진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정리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다만 인간의 경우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학력이나 정보의 양이 그 사고의 깊이와 비례하지 않는 것처럼 챗-지피티 역시 매우 똑똑하고 많은 정보를 주기는 하지만 그 정보를 꿰뚫는 날카로운 인사이트, 또는 궁극적인 정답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아직까지는 이런 인공지능이 제공해주는 또는 정리해주는 방대한 정보를 가지고 의미 있는 최종 결론을 도출해내는 것은 아직 우리 인간의 고유 영역이라는 뜻입니다. 그걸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이 바로 김대식 교수가 인류의 미래에 대해 묻는 질문에 대해 챗-지피티가 대답한 부분이었는데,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읽으면서 살짝 소름이 돋았습니다. 먼저 챗-지피티는 우리 인류가 만약 멸망하게 된다면 무엇보다 기후변화와 팬데믹, 핵전쟁, 바이오 테러, 자연재해, 그리고 자신과 같은 인공지능의 과도한 발전으로 인해 우리 인류는 근미래에 멸망할 수도 있다고 전망했는데, 여기서 가장 흥미로웠던 부분이 바로 그 팬데믹에 대해 챗-지피티가 대답한 부분입니다. 챗-지피티는 최근 전 세계를 휩쓸었던 코로나를 설명하며 과거에 있었던 비슷한 사례들을 소개했는데, 우선 천삼백삼십일 년부터 천삼백오십삼 년 사이 유럽에서 발생하면서 당시 유럽 전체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총 이억 명이 사망했던 공포의 흑사병, 또 천구백십팔 년부터 천구백이십 년 사이 발생했으며 약 오천만 명이 사망한 스페인 독감, 그리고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전 세계적으로 크게 문제가 된 현재까지 총 삼천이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후천성 면역 결핍증, 즉 에이즈에 대한 설명을 이어간 후 정말 아주 옛날에 있었던 유스티니아누스 역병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줍니다. 그때 로마 인구 중 약 오천만 명이 넘게 사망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각각의 팬데믹에서 발생한 사망자의 수가 아니라 바로 그 팬데믹들로 인해 이후 세계와 사회에서 벌어진 변화들입니다. 예를 들면 앞서 설명한 유스티니아누스 역병으로 당시 동로마 시민의 약 삼분의 일인 오천만 명이 사망했는데, 그로 인해 아주 당연히 로마 제국의 경제와 군사력이 급속도로 약해졌고, 역병으로 인해 지배 계급이 흔들리면서 권력의 여러 공백이 생기게 되자 그동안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새로운 권력들이 여기저기에서 들고 일어나면서 로마의 정치도 급격하게 혼란스러워지며 약해졌는데, 이렇듯 당시 로마가 내부에서부터 분열된 것은 물론 이때를 틈타 외부에서 쳐들어오는 침략자들에 대해서도 군사력의 약화로 인해 대응을 하지 못해 결국 그게 로마 제국의 멸망으로까지 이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흑사병이나 페스트와 같은 거대한 역병은 단지 그 사망자의 수만 중요한 것이 아닌 그 이후 가져오게 될 변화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점인데, 김대식 교수는 챗-지피티의 이런 대답에 대해 추가로 질문을 이어가며 대화를 더 깊은 수준으로 이끌어갑니다. 즉 과거 흑사병이 중세의 몰락을 가져왔다는 주장에 대해, 그리고 그게 이후 사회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에 대해 챗-지피티에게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그에 대해 챗-지피티는 이런 대답을 들려주었습니다. 우선 선페스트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는 이 흑사병은 십사 세기 유럽에서 발병한 역병인데, 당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인 최대 이억 명이 사망한 우리 인류 역사에서 가장 커다란 팬데믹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높은 사망률이 노동력의 부족으로 이어지면서 중세 경제 체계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데, 일단 노동자가 귀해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임금이 인상되게 되었고 노동자의 인권과 작업 환경에 대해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으며, 그래서 항상 하층민이나 소작농으로 사회의 가장 밑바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노동자 계급은 곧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게 되면서 당시 유럽에서는 커다란 중산층 계층이 부상하게 되었고, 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중산층이 커다란 힘을 갖게 되자 귀족들은 힘을 잃게 되어 결국 봉건 제도가 붕괴하게 되었는데, 또한 이런 사회 계층의 개편은 초기 형태의 자본주의가 유럽에서 시작될 수 있는 단초를 제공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잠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최근 우리에게 있었던 그 코로나 역시 그 이전과 이후로 시대를 나눌 수 있을 만큼의 커다란 변화가 어딘가에서 분명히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리고 실제로도 좀 생각을 해보니까 코로나 바로 이전까지만 해도 미국을 중심으로 그토록 오랫동안 추진해오던 일명 세계화 움직임이 지금은 완전히 멈춰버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신 민족주의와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된 나라들 간 각자 도생의 탈세계화 움직임이 눈에 띄게 보이고 있고, 서로가 조금씩 양보하며 너그럽고 관대하게 대하던 외교 방식 대신 일단 어떻게 해서든 내 것부터 챙기려는 방식의 자국 우선주의 분위기가 전 세계적으로 최근에는 거의 당연하다시피 보일 정도로 많이 보이고 있다는 점, 그리고 팍스 아메리카나 아래서 평화지향적이던 세계 분위기가 이제는 세계 여기저기에서 전쟁의 분위기로 뒤바뀌고 있다는 점 등 분명 코로나는 이제 거의 끝이 났지만 그것이 남기고 간 우리 사회와 또는 국제사회 관계에서의 깊은 상처와 변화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 영향력을 끼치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지금이 이 세계와 우리 사회가 어떤 형태로든 가장 급격하게 변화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변화에 대해 예의주시하고 잘 대비해야겠다는 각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김대식 교수는 챗-지피티에게 미래를 불안해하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편지를 한 통 부탁했는데 그 내용이 의외로 너무 좋아 그 일부를 요약해서 여기에 옮겨볼까 합니다. 한국의 젊은이들에게 지금 세계는 너무도 빠르게 변하고 있고 모두가 어디로 향하는지도 알 수 없을 정도로 불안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할지 알기 힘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삶이 혼란스러운 건 여러분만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미래라는 것은 정해지지 않은 것이라는 점. 지금 이렇게 힘든 현실이 우리에게 닥쳐온 것처럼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반대로 여러분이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기회 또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 미래를 대비하는 최선의 방법 중 가장 좋은 것은 바로 배우는 것입니다. 그게 정통 학교 교육이든 독학이든 또는 어떤 방식이든 간에 다른 무엇보다 꼭 배움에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가는 길에는 많은 실수와 좌절이 있을 겁니다. 이걸 이겨내는 힘이자 인생 성공의 가장 큰 비결 중 하나는 무엇보다 바로 강한 회복력을 갖는 것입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면서 포기하지 말고 앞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며, 끝으로 미래는 언제나 불확실하지만 그만큼 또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미지의 가능성을 포용하고 새롭게 나에게 찾아올 이로운 기회를 향해 마음을 활짝 열고 모두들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훌륭한 질문들로 챗-지피티라는 인공지능 컴퓨터 프로그램을 상대로 웬만한 대학자들 사이에 엄청난 토론에 버금갈 정도로 의미 있는 높은 수준의 인문학적 대화를 보여주신 김대식 교수님께 감사를 드리며, 더 많은 분들이 이 챗-지피티라는 똑똑한 도구를 잘 활용해서 자신의 삶과 일터에서 아주 많은 유용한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며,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에서 챗-지피티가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에게 들려준 그 용기와 지혜가 가득한 따뜻한 조언을 꼭 젊은이들 말고도 우리 같은 기성세대들도 귀담아 들어 현재의 일상을 그리고 다가오는 우리의 미래를 더욱더 긍정적이고 건설적으로 대비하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